음, 죽는 게 소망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이 공황장애와 우울증이 굉장히 창피하고 수치스럽고 인정하고 싶지 않았었어요. 여러 군데를 다녔지만 말씀이 들리지 않았고 또 똑같은 어, 정말 그냥 형식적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봉열린교회에 다니고 있는 신은일세 임지애 집사입니다. 음, 사실 저는 모태신앙이에요. 양가 부모님 다 믿고 계시고, 뭐, 뭐 사역의 자리도 어, 직분자로서도 이제 맡고 계시는데, 저는 사실 어, 중학교 입학 전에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시면서 어, 신앙을 잃게 됐어요. 그전에는 이제 부모님이 함께 가- 다니던 교회에 다녔었는데, 그냥 예배 자리에 앉아 있고 참석하는 데 의미를 두지, 그 안에서 내가 말씀을 얻고 생명이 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우울증 공황장애가 온 계기는 엄마 아빠 이혼부터 시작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를 떠났다는, 나를 버렸다는 엄마에 대한 원망과 그리고 폭력적인 친아빠의 성향, 그리고 이제 딸을 굉장히 무시하는 그런 것들, 나를, 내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부모 밑에서 자라다 보니까 나는 좀 쓸모없는 사람이다. 또 이제 제가 이제 한 번은 결혼을 했었는데 그게 또 이제 실패되면서 더 악화되고 아이를 혼자 키우면서 더 심해졌던 것 같아요. 저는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일단 대인기피증이랑 광장장애가 있어가지고 차에서 발작이 온 적이 많았었어요. 네, 그래서 그 차에 대한 그 공포감? 정말 제정신으로는 살 수 없었고 매일 술 마시고 약 먹고 수면제 먹고 자고, 그러니까 아이를 정말 정말 방치 아닌 방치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엄마의 권유로 출석을 하게 됐어요. 공황장애나 우울증을 치료받은 사람들도 많더라. 너도 한번 가봐라. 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셔서 어, 사실은 오기 싫었는데 <laughs> 거의 이제, 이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일단은 왔었어요. 처음에는. 변화의 시작점은 일단 처음에 영접기도 받고 이제 마음을 문을 열기 시작했고요. 목사님과 이제 여러 얘기를 통해서 저의 이제 어렸, 어린 시절 그 아픔을 직면하게 되고 그거를 인정해야 된다고 하셨어요. 인정하고 파쇄시키고 이겨내야 된다고 하셔서 그 말씀을 믿었어요. 믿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의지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네, 그 불면증이 좀 사라지기 시작했고, 그때는 사실 어, 이게 진짜 맞아? 내가 잠을 자는 게 맞아? 그날 정말 푹 잤거든요. 몇, 몇십 년 만에. <laughs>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작년 여름쯤 성령을 받았어요. 그 성령 받은 걸 느끼고 교회에 더 나오고 싶고 예배 자리에 더 많이 하고 싶어서 운전을 소망을 하고 기도를 드렸던 거예요. 근데 그거에 응답을 해주셨는데 정말 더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느낀 게 아무 그 운전하기 시작한 이후로는 아무런 두려움도 없고 어디든 다니게 됐어요. 어디든. 그래서 그게 정말 너무 신기하고 놀랍고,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정말 제한도 없고 한계도 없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내 편이 생겼다는 게 제일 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교회에서도 다른 분들이 어, 웃는 게 이렇게 예쁜 사람이었어요? 웃을 줄 아네. 어, 너무 요즘 밝아서 보기 좋아요. 라는 말을 들었고, 최근에는 저희 지인이 불교 신자거든요. 근데 예수가 누구야? 누구길래 너가 이렇게 변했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그때 정말 너무 감사한 게, 아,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